어? 째순! 아니야. 안 그래도 지금 막 야참 사오는 길인데 들어가서 같이 먹을래?
내가 혁이 일에 나서지 말랬지. 근데 일을 이렇게까지 만들어?
아, 혁이가 결정한 거야. 나는 그냥 일당 받고 도와주는 것뿐이고.
네가 부추기지 않으면 혁이가 저런 생각을 어떻게 해?
너 친구를 너무 과소평가하는 거 아니냐? 혁이가 무슨 내 아바타냐?
혁이 자수하게 만들고 강수그룹에서 용역업체 쫓아내고 인턴으로 들어오게 만들고 이젠 하청공장 문제까지 개입하는데 그런 소리가 안 나오게 됐냐?
네가 하는 말을 듣고 보니까 뭐 그럴싸한데. <laughs> 근데 그거 다 혁이가 판단하고 결정한 거야.
너 이러는 거 혹시 아버지 때문이야?
뭐하냐 너? 내 뒷조사까지 하는 거냐?
말했잖아. 혁이 주변 사람들 내가 알아볼 수밖에 없다고.
그래. 우리 아빠 강수푸드 직원이었어. 근데 그게 뭐? 그게 혁이랑 무슨 상관인데?
정말 상관없어? 혁이 상대로 무슨 의도가 있는 건 아니고.
너야말로 무슨 뜻으로 지금 이런 말을 하는 거냐? 무슨 의도? 내가 혁이 상대로 내가 무슨 의도를
너 혁이 좋아해?
너 설마 권재훈 너 무슨 상상하는 거냐?
네가 왜 그렇게까지 혁이 옆에 붙어있는 건지 궁금해서 그래. 혁이를 돕는다는 이유 말고 다른 의도 없는 거 맞지?
좋아하나 보네, 내가. 하긴 혁이를 좀 보고 있으면 묘하긴 해. 자꾸만 도와주고 싶고 뭔가 해보려고 하면 기특하고. 근데 그런 걸 단지 우정이다 뭐다 말하면 어차피 안 믿을 거잖아, 너. 그러니까 좋아하는 걸로 하자고.
준이 너 정말...
네가 자꾸 이렇게 나오니까 나도 막 헷갈리려 그런다. 내 마음이 뭔지, 왜 자꾸 혁이 곁에 있고 싶은 건지 한번 확인해 볼 필요가 있겠네. 내가 정말로 혁이를 남자로 좋아하는 건지 아닌지. 그치?